성동구체육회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성동구체육회 지도자 이민규입니다. 자, 오늘은 뭘 할 거냐면요. 자, 저희 운동기구 보이시죠? 자, 저 운동기구에서 오늘 저 운동기구들을 어떻게 사용하는지 저와 같이 운동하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자, 첫 번째 운동기구는 자, 이 녹이 슬대로 쓸어버린 벤치프레스입니다. 자, 이거 아예 여기를 막아놔가지고 자, 무게를 조절하지 못하도록 했어요. 아주 고인물 벤치프레스. 벤치프레스를 한번 해볼게요. 자, 우선 눈과 이 바벨이 일직선이 돼야 돼요. 일직선이 되도록 맞춰주고, 자, 어깨 넓이만큼 벌려준 다음에 그대로 프레스. 프레스 상태에서 손목 이렇게 꺾이지 않고 손목이 최대한 펴주게 만든 다음에 그대로 내려가세요. 이거는 아예 세이프티 바가 아예 설치가 되어 있네요. <laughs> 자, 알아서 잘 선택해 주시고 그대로 밀고 쭉 어깨를 최대한 어깨를 말아서 그 상태에서 내리고 쭉 돌리고 내리고 내리고. 자, 이렇게 벤치프레스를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바벨 로우까지 해주시면 가슴이랑 등을 이 공간에서 일석이조로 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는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자, 복근 운동할 수 있는 윗몸 일으키기 기계인데요. 윗몸 일으키기를 하면은, 자, 먼저 여기다가 다리를 띄우고 그 상태에서 깍지를 띄운 상태에서 내려갔다가 띄우고 내리고 자, 이렇게 아랫배에 힘을 주고, 자, 버티면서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오고 이런 식으로 해주는 게 레그 레이즈입니다. 자, 이제 턱걸이봉이 보이죠? 자, 작은 것부터 중간, 큰 것부터 있는데요. 자, 각마다 키에 맞게 알맞게 쓰시면 됩니다. 저는 키가 좀 커가지고 제일 큰 걸 쓰겠습니다. 자, 먼저 초보자들이 턱걸이를 무작정 할 수 없으니 처음에는 그냥 팔을 쭉 펴고 매달려서 여기 있는 턱에, 자, 스트레칭 해줄 거예요. 자, 이렇게 턱걸이를 점프를 해서 했는데, 점프를 해서 해도 초보자들 같은 경우에는 이걸 당기는 힘이 부족하기 때문에 점프를 해서 하는 걸로만으로도 이 등이 효과가 아주 좋습니다. 자, 저 턱걸이 봉에서 턱걸이 말고도, 자, 복근 운동을 할 수 있어요. 자, 한번 따라해 볼게요. 레그 프레스 같은 머신 같은 경우는요, 자, 이렇게 다리가 있잖아요. 이 다리의 근육이 어떻게 되면은 여기 있는 그냥 허벅지에만 힘이 들어가요. 그래서 허벅지, 이 앞 허벅지에 좀 강화하고자 싶으면은 여기 발살에 맞춰서 그냥 프레스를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좀 더 힘을 집중시키고자 싶으시면 한 발을 떼서 그대로 하면 두 발로 미는 것보다 더 큰 자극을 느끼실 수 있어요. 자, 그런데 자, 발판 한번 봐주세요. 이거는 그냥 근육이 되게 신기한 거라 가지고요. 이 발판 좀만 위로만 올려도 이 허벅지가 아니라 여기 뒷벅지 여기에 힘이 더 잘 들어와요. 보세요. 여기서 이렇게 그러면 여기가 늘어나면서 뒤에 허벅지에 자극이 들어옵니다. 자, 이것도 동일하게 한 발을 떼서 하셔도 좋습니다. 그래서 밀 때 뒤에 벅지가 앞벅지보다 좀 더 많이 사용한다는 걸 느끼실 수 있어요.
오, 좋아, 맛있어. 네, 맞아요. 좋아, 좋아. 근데 지금 같은 경우는 무게를 너무 많이 빼고 이 무릎이 너무 많이 안 하니까 뒤로 쏠리잖아. 살짝 돌고 네, 앞으로 살짝 그래가지고 이 상태로
<laughs>